암살하려고 했습니까? 그 농노를 이용해서.
충성 아니면 반역.
나머지 농노 한 명 지금 어디 있습니까?
무슨 소리야, 난 모르는 일이야.
나머지 농노 한 명 지금 어디 있습니까?
또 암살을 계획하고 계십니까? 왜 이러는 거야?
차례 일정부터 중단시킨다. 개자식.
미하일, 자네 날 제거하려고 이러는 건가? 네 과거를 지우기 위해서.
과거 그런 게 있긴 했나요?
증거는 얼마든지 만들면 되는 거고. 네 자리가 공고해질수록 더 불안해질 거다.
빅토르 안드레비치 세레브랴코프, 차르 암살 시도 일 급 반역죄로 사형에 처한다. 이는